이 책에 담긴 글들은 당신만의 창조적인 생각이 뻗어나가는 출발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지금까지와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도와줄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는 내면이 속삭이는 지혜를 또렷하게 들을 수 있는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지니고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장하면서 주변 어른들이 마음에 품은 두려움과 한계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하여 성인이 될 무렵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부정적인 신념들을 품고 말죠. 진실이 아닌 그 부정적인 믿음을 바탕으로 삶을 만들어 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동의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은 지금까지 당신이 품어온 사고방식과 상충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 과정은 마치 수풀을 휘휘 젓는 일처럼 그동안 의문 없이 당연히 받아들였던 마음속 생각들을 수면 위로 끌어올려 대면하게 해주니까요. 이 책에 담은 내용과 반드시 같은 생각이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그렇더라도 자신이 지금껏 삶에 대해 어떤 생각들을 품어왔는지, 그리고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이 책을 읽으며 찬찬히 되돌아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나 역시 나만의 길에 막 들어섰을 무렵에는 새로이 접한 많은 형이상학적 관념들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전까지 내가 믿어온 생각들을 돌이켜보게 되었고, 그 결과 내가 그동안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생각을 무척이나 많이 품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부정적인 생각들을 버린 후부터 삶에 훨씬 좋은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이 책을 보아도 좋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펼쳐보세요. 아마도 그 페이지는 그 순간에 당신에게 딱 맞는 메시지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 이미 갖고 있던 당신의 생각은 더욱 확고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응마저도 모두 성장의 한 과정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품속에서 안전하다는 것을, 다 괜찮다는 것만을 기억하세요.
삶은 신성한 것입니다. 나의 내면에는 갓난아기인 나, 어린아이인 나, 청소년인 나, 성인인 나, 그리고 현재와 미래의 모든 내가 자리합니다. 나는 내 모든 부끄러운 기억과 실수, 상처와 좌절들을 내 삶의 한 부분으로 편안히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내가 살아온 과정 속에는 성공과 실패와 실수, 진실된 통찰력이 담겨있고 그 모든 것이 나름대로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왜 소중한지는 지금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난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부분들을 받아들이고 사랑하기를 선택합니다. 나 자신도 다른 사람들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나는 모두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나의 모든 면을 받아들입니다. 이 우주의 어디에서나 당신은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어떤 순간에든 나는 사랑과 두려움 중 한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압도될 것 같으면 난 태양을 기억합니다. 태양은 구름이 가끔 그 빛을 가릴지라도 항상 빛나고 있죠. 하나의 무한한 힘이 마치 태양처럼 영원한 빛을 나에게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구름에 잠시 가려지더라도 나는 그 빛을 기억하기로 합니다. 그 빛을 받으며 난 안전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음에 두려움이 다가올 때 나는 그 두려움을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처럼 바라볼 것이고, 그러면 두려움은 언제 그랬냐는 듯 지나가 버릴 것입니다. 난 두려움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또한 난 항상 자신을 보호하고 방어하는 긴장된 마음으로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난 내면의 일이 무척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에 매일 내 마음과의 조용한 소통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두려움이 느껴지면 난 마음을 열어 사랑으로 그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당신의 의식 속에는 언제나 풍요와 번영이 넘쳐납니다.
돈은 전적으로 교환의 수단입니다. 가치를 주고받는 한 형태이지요. 내가 삶에 무언가를 줄 때 삶도 나에게 돈을 포함한 여러 가지 형태의 풍요를 돌려줍니다. 난 언제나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임을 확신합니다. 돈은 나의 친구이며 나는 돈을 쉽게 끌어옵니다. 나는 빚이나 죄책감처럼 가난을 불러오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멀리합니다. 난 수입이 계속 늘어난다는 것을 알기에 지불해야 할 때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불합니다. 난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번영합니다. 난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해 주니까요. 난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를 대하듯 돈을 대해보세요. 돈 걱정을 하는 중에 돈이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말을 들으면 화가 날지 모릅니다. 보통 우리의 돈에 대한 믿음은 너무나 오래되고 뿌리 깊은 것이어서 돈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다양한 감정이 따라옵니다. 돈에 대한 워크숍보다 섹스에 대한 워크숍이 훨씬 쉬울 정도입니다. 이런 워크숍에서 돈에 관한 고정관념을 지적당한 사람은 거칠게 분노를 폭발시키기도 하죠. 우린 정말로 자신이 돈에 관하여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거울 속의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돈에 대한 나의 걱정, 그 가장 큰 걱정은 무엇 무엇 한 것이다. 이 말을 한 다음 몸과 마음을 편히 하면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지켜봅니다. 예를 들면, 난 절대 이 빚을 다 갚지 못할 거야. 또는 난 부모님처럼 가난해서 못 벗어날 거야. 또는 노숙자가 될까봐 두려워 등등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진실로 믿는다면 그 사람에게 풍요와 번영이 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이런 믿음이 자기 삶에서 돈의 원만한 흐름을 막고 있음을 알아차리면 난 이 믿음을 바꾸기로 하고 새롭게 선언하겠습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이 모두 채워진다. 난 부모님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난 부자가 되어도 괜찮다. 풍요로워지는 것은 안전하다. 난 지금 풍요를 끌어온다.
난 돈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고 삶의 과정을 즐깁니다. 마음을 열어 삶이 주는 가르침을 받아들여 보세요. 우리는 저마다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하나를 배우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단계의 수업 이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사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난 지금 생각과 경험이 어떻게 서로 연관되는지 현재 나의 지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여 배웁니다. 삶이 나에게 주는 가르침은 변화하려는 의지와 관계가 있습니다. 나의 지고한 영적 자아는 불변하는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변화는 에고를 가진 인간으로서의 일시적인 것입니다. 변화는 오직 현재 삶의 수업을 위해 필요합니다. 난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기로 선택합니다. 저항하고 거부하고 화내고 담을 쌓고 숨어버릴 수도 있겠지만 결국 우리는 깨달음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꺼이 배우려는 태도가 도움이 됩니다. 난 삶이 주는 신성한 가르침을 기꺼이 배우겠습니다.